어디 볼이야? 볼 하바.
하바볼.
하바 공격이야.
자, 수비 제대로, 수비 제대로. 빡빡하게 수비, 빡빡하게 손 들고, 손, 손 들어서. 그렇지.
운동이 확 달라졌어.
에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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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노란 것도 있어, 노란 거.
바뀌었어, 바뀌었어. 바꿔줘. 쿼터 체인지.
네네, 죄송합니다. 잠깐만, 그러면 여기가 파울 세트하고. 와! 몇 점이에요, 몇 점? 이 점, 이 점, 이 점.
진영이 형, 근데 하바는 오반칙 없죠?
있어, 똑같아.
저기도 체크해요?
레드 누가 방금 레드 누가 파울했어?
몰라, 못 봤어.
아니, 파울이 하나 더 있길래.
민철아, 방금 전에 이쪽에서 누가 파울했어? 누가 파울했어?
아니, red, red, red.
빨리 들어와, 규현아, 빨리!
저희도 그 개인 파울
네, 해야 되는 게 맞고 저희도 퇴장
지금 일단 안 하고 있는 거예요. 못 하고 있는 거예요.
지금 체크하는지 모르겠어요.
하고 있어.
네, 이게 오반칙 퇴장이 있어요. 저희도 다 해가지고.
없었잖아.
네, 없, 없, 없이 했는데 파울이 너무 많이 나와서 이건
때려! 괜찮아, 괜찮아. 백코트 빨리 해! 됐어, 가!
니네 너무 티난다. 어? 하바랑 할 때랑 우리는 그냥 힘 주는 포인트 너무 다른데? 어?
멤버 들어오면 파워가
너무한 거 아니야? 이거 너무 대놓고?
전략이죠 뭐.
형, 우리에겐 plus one이 있어요.
근데
형, 이거 자유투는 어떻게 되는 거야, 경영?
리빙 플레이어.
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
이건 이 점이야.
병렬 자유투 삼 점이 이 점.
이건 이 점.
자유투 똑같이 똑같이
자유투는 무조건 이 점이야.
자유투는 똑같아.
똑같이.
자유투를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레드가 이를 갈았어. 우리한테 지면은 이제 끝이거든. 차이가 많이 나니까. 우리만 무조건 잡아야 돼.
나와 나와. 그렇지. 왼쪽에 몰렸다. 왼쪽에 몰렸다.
손만 손만. 아이고. 어, 나이스.
저 친구가 자리를 잘 잡네.
누구밖에 없어.
그러면, 그러면 밀어내야 돼요. 그러면 안에 있는 사람이 자꾸 밀어내야 돼.
이게 피지컬이 피지컬이 워낙 좋아.
근데 조기를 밀어낼 수 있는 피지컬이 지금 없어.
아, 버텨야지. 못 들어오게 하든 버텨서 밀어내든 최소한 못 싸우게.
하키 하키.
파울이다, 파울.
하키. 그 전에 들어가기 전에 하키.
우리도 하드하게 해야 돼, 형. 형이 지금 우리가 아니 더 하다, 그러니까 하바랑 할 때는 몸으로 더 해야 되는데.
지금 하다기 한 거 아니었어?
아, 파울콜이 근데 이게 어디는 하드하고 어디는 소프트 해가지고.
심판이 계속 바뀌니까.
어.
백코트 빨리 와!
까비 까비. 어우, 세상에 에어컨 나올 때는 이렇게 시원한데.
이육 이오. 네.
어우.
일 점 차이. 이제 좀 이따 꺼질 거야.
그러니까요.
아니 오늘은 열두 시까지 아저씨가 자기 마음대로 찾아가지고 자, 저번 주에는 타이머가 된 거고.
아, 진짜요? 아, 그럼.
아저씨 담배 한 갑 사줘야겠다. 담배 한 보루 사줘야겠다.
이렇게 주면 안 돼. 이렇게 주면 다시 나와! 건영이 형 나와야지!
야, 담배 한 보루 좀 많잖아.
거기 들어가지 말고 나와, 건영이.
한 시간에 이만 이천 원인데.
아, 뭐야.
그 엘지 거잖아.
저렇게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.
리모컨 씌우는 거 있고. 집에 엘지 리모컨 씌운다고 리모컨 갖고 오면 될것 같아.
아, 이거 리모컨 틀면 되나?
될걸요?
어, 저기.
리모컨 저게 수신부가 있으니까.
건영이 형 들고 이쪽으로 나와, 차라리.
나, 나 엘지인데?
너무 좁아.
<laughs> 갖고 와야겠다.
다음 주에 시험.
그렇네, 틀면 되네. 나 천장형이 있는데 가져와야겠다.
걸리지만 않으면 되지.
좋았어, 좋았어. 하고 있으면 안 돼. 좋았어. 일 점 차.
다시 해, 다시, 다시.
차라리 니네가 이기는 게 나아.
때려요. 그렇지.
Good shot!
야, 은봉이 너 왜 하바랑 때 안 뛰어?
우리 열 명이야. 형, 우리 열 명이라고. 팀이 두 개야, 우리는.
아빠도 열 명이야.
하바 팀과 여기 팀에 반반 나눠져 있어.
그래도 우리는 우리가 결정력 여덟 명.
오.
이게 낫지. 이게 낫지.
그래, 미안하다고 하면 되고. 확실하게 그냥 하면
원래 이렇게 해야 돼. 이게 낫다니까. 팀에서 보고 찾기 못 흘리는 지래야지. 우리 머리 좀 왜? 난 저 친구하고 한 번도 안 뛰었고 몰라.
그러니까 그렇게 된 거잖아.
아우.
너도 우리랑
<laughs> 그럴 수밖에 없잖아, 나도. 그렇지. 그래.
아우, 까비.
잘했어, 잘했어.
아우, 나이스 디.
나이스. 나이스 리바운드, 대용이 형.
찬스, 찬스.
때려!
삼 점이다.
가자! 하나 더 해, 하나 더 해!
아, 리바운드 계속 뺏는다. 나이스.
대용이 형 나이스 리바운드! 종욱이 형 힘들어, 지금. Nice hustle!
어, 나이스!
좋아!
나이스!
오면 해, 오면, 오면 해!
종욱이 형 되게 피곤해 보이신다.
지금 저 형이 지금 보면서 계속 뛰고 있어.
좋았다. 삼 점!
오케이!
비밀병기.
제일 무서워.
나이스 슛!
오늘 그 성우분을 못 넣었어.
아, 삼 년짜리인데.
그니까요.
진영이 형 하바 멤버 똑같지 않아요? 거의? 지난주랑?
아니야, 어, 진짜 지난주랑 같이.
아니요.
많이 바뀌었나?
게스트 불러오신 분들이 윗선으로만 불러오신 거예요.
아니야, 아니야.
그러니까 좀 밀리는구나.
이 사람만 하나만.
저렇게 놔줘버리면 안 되는데. 골밑에서 놓쳐버리면 안 되는데.
찬스다, 찬스다, 찬스.
아, 저 다섯 명 이렇게 나오고. 어, 앉아서 되겠네. 혼자 있는 항상 좀 같이 있는데.
어, 스텝이다. 동현이 형 파울. 와.
아, 나 아이고. 왜 저렇게 나중에 보고 있으면 어떡해. 쫓아가야
와. 저 친구는 센터 플레이보다는 저런 플레이가 더 좋아. 십 초, 십 초, 십 초!
십 초야, 십 초!
쏴야 돼.
아, 형, 형, 딱 찢어졌는데.
아, 근데 신생인 거보다 여기가 부었어.
가서 아이싱 좀 해.
아니 가진 않을 것 같아.
괜찮아. 용기야, 살살 뛰어.
아니 집에 갈까 말까를 고민하고 있는 사람한테 살살 뛰래. 집에 갈까 좀 이따 갈까 이러고 있는데. 용기야 살살 뛰어.
아야, 이왕 왔는데 뛰어야지. Good shot. 십 초, 십 초. 오.
어우.